욕심 많은 인간과 도깨비의 만남, 그리고 그 끝에 발견한 진정한 행복의 의미. 도깨비 방망이의 힘으로 모든 걸 손에 넣은 주인공은 점점 더 큰 욕망에 사로잡혀 주변을 잃게 됩니다. 그러나 도깨비가 남긴 마지막 교훈을 통해 욕심의 끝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이야기. 욕심과 나눔, 그리고 행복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은 전설 속으로 떠나보세요. 도깨비와의 첫 만남. 달빛이 희미하게 비추는 깊은 산속. 최종수는 어둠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고 있었다. 그는 시장에서 장사로 큰 돈을 벌고자 욕심껏 물건을 싣고 길을 떠났으나 욕망의 눈이 먼 나머지 무리한 일정으로 길을 잃어버리고 말았다.
이런, 왜 이런 곳에 와버린 거야? 날이 어두워지면 위험하다더니.
그는 허둥지둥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사방은 나무들로 가득했고 어디에도 길이 보이지 않았다. 얼마나 걸었을까? 멀리서 희미한 불빛이 보였다. 최종수는 희망을 품고 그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허름한 오두막이었다. 문은 삐걱거렸고 안에서는 알 수 없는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누구세요? 사람이 계십니까?
그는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다. 잠시 후 문이 천천히 열리며 안에서 낯선 모습의 존재가 나타났다. 물이 난 머리, 붉은 얼굴, 그리고 커다란 몸집. 도깨비였다.
누가 이 산속까지 찾아왔나 했더니 욕심 많은 인간이로구나.
도깨비는 낮고 울림 있는 목소리로 말했다. 최종수는 당황하며 몇 발짝 물러섰다.
도깨비라고요? 설마 전설 속에서만 듣던 그 도깨비요?
도깨비는 헛웃음을 터뜨리며 그의 주위를 천천히 돌았다.
내가 누구든 상관없다. 그런데 왜 이 깊은 산속에까지 와서 나를 귀찮게 하느냐?
저는 길을 잃었을 뿐입니다. 만약 이곳을 벗어날 수 있게 도와주신다면.
최종수는 도깨비에게 도움을 청했지만 도깨비는 그의 말을 자르며 말했다.
그렇게 쉽게 길을 알려줄 수는 없지. 하지만 내가 나를 만족시킬 무언가를 보여준다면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겠다.
도깨비는 갑자기 어디선가 방망이를 꺼내들었다. 반짝이는 방망이에서 희미한 빛이 흘러나왔다.
이 방망이가 무엇인지 아느냐?
최종수는 고개를 저으며 물었다.
이 방망이가 뭔데요?
도깨비는 방망이를 휘둘러 마루 위에 작은 금덩어리를 만들어냈다.
이 방망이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만들어낼 수 있다. 단 대가를 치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최종수는 방망이를 바라보며 눈빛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모든 걸 만들어낼 수 있다고요? 그렇다면 저에게 그 방망이를 주신다면.
도깨비는 입가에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정말로 그 방망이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느냐? 그 대가가 무엇이든 감당할 수 있겠느냐?
최종수는 잠시 망설였지만 금덩어리와 방망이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
제가 그 방망이를 갖고 부자가 될 수 있다면 그 어떤 대가라도 감당하겠습니다.
도깨비는 그의 대답을 듣고는 방망이를 건네며 말했다.
좋다. 이 방망이는 이제 내 것이야. 그러나 기억하라. 내 욕심이 커질수록 그 대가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클 것이다.
최종수는 도깨비의 경고를 무시한 채 방망이를 손에 쥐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이 방망이만 있으면 나는 이제 세상에서 가장 부자가 될 수 있을 거야.
도깨비는 그의 욕심 많은 얼굴을 바라보며 낮게 중얼거렸다.
내가 나를 만족시키는 방법은 곧 알게 될 것이다. 그때 내가 한 선택을 후회하지 않길 바란다.
도깨비는 최종수가 방망이를 들고 오두막을 떠나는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았다. 그의 뒷모습에는 욕망으로 가득 찬 자신감이 서려 있었다. 욕심이란 화려한 불꽃 같아서 더 큰 어둠을 부르는 법이지. 도깨비는 사라지며 낮은 웃음소리를 남겼다. 욕심의 시작. 햇살이 따사롭게 비추는 마을 광장. 최종수는 허름한 옷차림으로 장터를 오가며 물건을 팔던 예전의 모습과는 달리 비단옷을 걸치고 금장 신발을 신은 채 광장 중심에 서 있었다. 그의 손에는 언제나 도깨비 방망이가 들려 있었다.
이봐, 모두들 나 좀 보시오.
그는 방망이를 높이 들며 외쳤다. 마을 사람들이 그의 외침에 하나둘씩 모여들었다.
이 방망이는 세상 그 무엇도 만들어낼 수 있는 물건이라오.
최종수는 방망이를 휘둘렀다. 그러자 허공에서 번쩍이는 빛과 함께 금덩어리가 떨어졌다. 사람들은 놀라서 술렁거리며 웅성거렸다.
진짜 금덩어리야. 어디서 저런 걸 가져온 거지?
다들 봤겠지만 이 방망이는 내게 부를 가져다 주었소. 내가 이제 마을에서 가장 부자인 것은 당연한 일이라오.
그의 목소리에는 자신감이 넘쳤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방망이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
최 사장님, 저희에게도 그 방망이로 쌀 한 자루만 만들어 주시면 안 될까요?
저도요. 우리 가족이 배고파요.
조금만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몇몇 사람들의 부탁에 최종수는 방망이를 흔들어 작은 쌀자루를 만들어 주었다. 사람들은 기뻐하며 그를 칭송했다.
최 사장님, 정말 대단하세요. 마을의 영웅이십니다.
그러나 점차 사람들이 몰려들며 요구는 커져만 갔다. 쌀이 아니라 소 한 마리를 만들어 주세요. 우리 집은 금덩어리가 필요합니다. 그걸로 빚을 갚아야 해요. 최종수는 마을 사람들의 요구가 늘어날수록 점점 얼굴을 찌푸리며 불만스러워했다.
이봐요. 이 방망이는 내 거라고요. 내 부를 위해 있는 거지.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오.
마을 사람들은 그의 태도에 실망하며 술렁거렸다. 처음에는 도와준다더니 이제는 다 자기 몫만 챙기네. 욕심이 점점 커지는 거 아냐? 최종수는 그들의 말을 듣고 코웃음을 치며 말했다.
그건 다들 제 몫을 탐내니까 그렇지. 이 방망이는 내가 얻은 거니 내 마음대로 할 권리가 있어.
그는 방망이를 휘두르며 점점 더 많은 금덩어리와 값비싼 물건들을 만들어 자신의 집을 채워나갔다.
마을 사람들은 점점 그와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 최종수의 집은 금과 보석으로 가득 찼지만 그를 찾아오는 사람은 점점 줄어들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멀리하며 그저 수군거릴 뿐이었다.
저 사람은 결국 자기 욕심만 채우는군. 마을이 어떻게 되든 상관도 없고 말이야.
그 방망이가 화를 부르지 않을까? 하지만 최종수는 이런 말을 무시하며 혼자 중얼거렸다.
내가 가진 이 부를 누가 가져가겠어? 나만 있으면 충분해.
그러나 밤이 되면 그는 커다란 저택에서 홀로 방망이를 바라보며 이상한 불안감에 휩싸이곤 했다.
이 모든 게 내 것이긴 하지만 왜 이렇게 허전하지?
그가 방망이를 내려놓으려는 순간 그의 귓가에 낮은 속삭임이 들렸다.
이 모든 것이 너를 행복하게 만들었는가?
최종수는 고개를 휙 돌렸지만 아무도 없었다. 그는 자신도 모르게 방망이를 꼭 붙들었다.
행복하지 않다고? 말도 안 돼. 나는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야. 이게 행복이 아니면 뭔데?
그러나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도깨비의 경고가 서서히 떠올고 있었다. 대가를 치르다. 최종수의 집은 이제 황금과 값진 보석으로 넘쳐났다. 그러나 그의 웃음소리는 점점 줄어들었고 마을 사람들의 발길도 끊긴 지 오래였다. 그는 금으로 채워진 방에서 홀로 앉아 도깨비 방망이를 손에 들고 있었다.
이렇게 많은 걸 가졌는데도 왜 만족이 안 되는 거지?
그는 혼잣말을 하며 방망이를 내려다보았다. 방망이를 흔들기만 하면 무엇이든 생겨났지만 그를 채우는 것은 잠깐뿐이었다. 그날 밤 그는 자리에 누워 꿈을 꾸었다. 어둠 속에서 도깨비가 나타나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내 욕심은 끝이 없다. 대가를 치를 준비가 되었는가?
최종수는 놀라 벌떡 일어났다. 방 안에는 아무도 없었지만 그의 손에 들린 방망이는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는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다. 결국 방망이를 손에 들고 도깨비를 찾아 깊은 산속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달빛이 희미하게 비추는 숲속에서 도깨비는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도깨비는 여전히 붉은 얼굴과 날카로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며 말했다.
드디어 왔구나. 내가 곧 다시 너를 만나게 될 줄 알았다.
이 방망이가 문제가 있는 건가요? 아니면 제가 뭘 잘못한 건가요?
최종수는 방망이를 쥔 손을 떨며 물었다. 도깨비는 낮게 웃으며 그에게 다가섰다. 방망이 자체는 아무 잘못이 없다.
문제는 내 욕심이다. 이 방망이를 통해 얻은 모든 것의 대가는 너의 영혼과 연결되어 있다.
도깨비는 방망이를 손가락으로 툭 건드리며 말했다.
내가 방망이를 사용할 때마다 내 영혼은 조금씩 방망이에 흡수되었다. 지금 너는 많은 것을 가졌지만 내 영혼은 텅 비어 있다. 내가 느끼는 허전함과 고독은 바로 그 때문이다.
최종수는 도깨비의 말을 듣고 크게 놀랐다.
그럼 이 방망이를 내려놓으면 모든 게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습니까?
도깨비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다.
욕심으로 채운 것을 내려놓는 것은 쉽지 않다. 이미 너의 영혼은 너무 많이 소모되었다. 내가 지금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내 자신마저 이 방망이에 잡아먹히게 될 것이다.
최종수는 방망이를 바라보며 깊이 고민했다.
이 방망이를 버리면 내가 가진 모든 걸 잃게 되는 거 아닌가?
그렇다. 하지만 너는 네 영혼을 되찾게 될 것이다.
도깨비는 담담하게 말했다.
영혼을 잃은 채 남은 부를 움켜쥐고 싶다면 너의 선택이다. 그러나 내가 나눔과 비움의 길을 선택한다면 내가 잃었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새롭게 얻을 것이다.
최종수는 방망이를 손에 쥔 채 한참 동안 망설였다. 손끝으로 전해지는 방망이의 차가운 감촉은 그를 더욱 혼란스럽게 했다. 그러나 그는 결국 방망이를 도깨비에게 건넸다.
이 방망이를 가져가십시오. 제 욕심이 저를 이렇게 만든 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도깨비는 방망이를 받아들고 미소를 지었다.
좋다. 네 선택을 존중하겠다. 하지만 이 선택의 대가로 너는 지금까지 얻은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이다. 내 집에 가보면 텅 비어 있을 것이다.
최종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렇더라도 괜찮습니다. 이제는 더 중요한 것을 깨달았으니까요.
도깨비는 그를 바라보며 마지막 말을 남겼다.
이제 너는 욕심이 아닌 나눔과 연결의 의미를 깨닫게 될 것이다. 네 삶이 어떻게 변할지는 너의 선택에 달려있다.
최종수는 산속을 내려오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마음 한구석에서는 공허함이 느껴졌지만 동시에 가벼워진 듯한 기분도 들었다. 그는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잃더라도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리라는 희망을 품고 있었다. 잃어버린 행복. 깊은 밤 최종수는 산속에서 도깨비와의 만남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다. 언제나 화려한 금빛으로 빛나던 그의 저택은 어둠 속에 조용히 서 있었다.
모든 것을 잃게 될 거라니 설마 진짜일까?
그는 자신도 모르게 중얼거리며 문을 열었다. 문을 여는 순간 그를 맞이한 것은 황량한 공허함이었다. 벽을 가득 메우고 있던 값진 장식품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황금빛으로 빛나던 방은 차가운 돌벽만을 남긴 채 텅 비어 있었다.
아니, 이게 뭐야? 이럴 수는 없어.
최종수는 황급히 방을 돌아다녔다. 그가 쌓아두었던 금덩어리와 보석, 도깨비 방망이로 만들어낸 온갖 물건들이 모두 사라져 있었다. 그는 손으로 머리를 감싸며 무릎을 꿇었다.
이게 전부 내 것인데, 내가 가진 전부인데 왜 이렇게 된 거지?
최종수는 텅 빈 집 안에 홀로 남겨졌다. 그는 벽에 기대어 한숨을 쉬며 주위를 둘러보았다. 방 안에 남은 것은 가구 몇 개와 허전한 공기뿐이었다.
이 모든 걸 가지고 있을 때도 외롭다고 느꼈는데 이제는 정말 아무것도 없네.
그의 목소리는 쓸쓸하고 공허했다. 마을 사람들이 떠오르기 시작했다. 처음 방망이를 얻었을 때 그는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칭송을 받았다. 그러나 점점 더 욕심이 커지면서 그들을 외면했고 그 결과 주변에 아무도 남지 않았다.
욕심을 채우는 데만 집중했지 그걸로 무엇을 해야 할지는 생각하지 않았어. 최종수는 스스로에게 말을 걸며 고개를 숙였다. 그때 방 한구석에서 작은 빛이 반짝이는 것이 보였다. 그는 천천히 다가가 그것을 집어들었다. 그것은 그가 마을 사람들에게 나눠주던 쌀자루에서 떨어진 작은 쌀알이었다.
이건 처음에 나눠주었던 쌀이구나.
그는 쌀알을 손에 쥐고 한참 동안 바라보았다. 그 쌀알은 자신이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리게 했다.
맞아, 내가 처음에는 나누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었지. 왜 그땐 그게 충분하다고 생각했는데 점점 더 큰 것을 바라게 됐을까?
작은 쌀알 하나가 그의 기억 속에서 나눔과 연결의 가치를 일깨우고 있었다. 최종수는 손에 쥔 쌀알을 가슴에 품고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도깨비의 경고가 맞았어.
내가 잃은 건 금덩어리와 보석이 아니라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었던 행복이었어.
그는 눈물을 닦으며 작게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어. 내가 다시 시작하면 돼. 내가 가진 게 없어도 나눌 수 있는 것은 항상 있을 테니까.
그는 허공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고맙습니다, 도깨비님. 제 욕심의 끝에서 다시 배울 기회를 주셔서요.
다음 날 최종수는 텅 빈 집을 나섰다. 그는 쌀알 하나를 손에 들고 마을로 향했다. 사람들에게 사과하고 자신이 배운 것을 나누기 위해서였다. 그의 걸음은 어제보다 한층 가벼웠다. 도깨비의 마지막 교훈. 새벽의 안개가 마을을 감싸고 있었다. 최종수는 텅 빈 집을 뒤로하고 마을로 향하는 길을 걷고 있었다. 손에는 쌀알 하나가 들려 있었다. 그는 무거운 발걸음을 옮기며 생각에 잠겼다.
이 작은 쌀알 하나가 나에게 남은 전부라니. 하지만 이제야 알겠어. 정말 중요한 건 눈에 보이는 부가 아니었어.
그때 그의 앞에 어스름 속에서 낯익은 모습이 나타났다. 붉은 얼굴에 날카로운 눈빛 그리고 무거운 기운을 풍기며 도깨비가 서 있었다.
최종수, 내가 나를 다시 만나게 될 줄은 몰랐구나.
도깨비의 목소리는 낮고 울림이 있었다. 최종수는 고개를 숙이며 도깨비에게 말했다.
당신이 말했던 대가를 치렀습니다. 제가 가진 모든 걸 잃었지만 이제야 제가 무엇을 놓치고 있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도깨비는 그의 말을 듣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다면 내가 무엇을 깨달았는지 말해보아라. 욕심 많은 인간이 어떤 교훈을 얻었는지 궁금하구나.
최종수는 손에 들린 쌀알을 들어보이며 말했다.
이 작은 쌀알 하나가 제게 남은 모든 것이지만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저는 더 이상 무언가를 채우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대신 이 쌀알을 시작으로 나누고 연결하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는 고개를 들어 도깨비를 똑바로 바라보며 덧붙였다.
욕심은 아무리 채워도 끝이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나눔은 오히려 제 마음을 채워줬습니다. 제가 처음 방망이를 얻었을 때 나눌 때의 기쁨을 이제야 떠올리게 되었어요.
도깨비는 그의 말을 듣고 작게 웃음을 터뜨렸다.
내가 이 깨달음에 이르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렸구나. 하지만 늦지 않았다. 내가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부를 이룰 수 있는 힘이다.
도깨비는 최종수를 가리키며 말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두 가지다. 첫째는 내가 가진 것을 나누는 용기이고, 둘째는 그것을 통해 사람들과 이어지는 것이다. 욕심은 그 관계를 끊어내지만 나눔은 그것을 더욱 단단히 만든다.
최종수는 도깨비의 말을 곱씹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군요. 이제야 제가 왜 그렇게 외롭고 공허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욕심이 제 모든 관계를 끊어냈던 거죠.
도깨비는 그의 손에 들린 쌀알을 바라보며 말했다.
이 쌀알이 내 새 출발의 시작이다. 나누고 이어지는 삶을 살아라. 그러면 너의 이름은 이 마을에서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도깨비는 그의 주위를 한 바퀴 돌며 손뼉을 쳤다. 그러자 안개 속으로 천천히 사라지며 마지막 말을 남겼다.
욕심의 끝에서 배운 교훈을 잊지 마라. 내가 어디에 있든 내가 항상 지켜보고 있을 테니.
최종수는 사라지는 도깨비를 향해 고개 숙여 인사하며 작게 말했다.
감사합니다. 당신 덕분에 제가 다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종수는 마을에 도착하자 손에 든 쌀알을 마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 시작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제가 가진 건 작지만 앞으로는 여러분과 함께 더 큰 것을 나누고 싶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변화를 느끼고 다시 그와 함께하기 시작했다. 마을의 분위기는 점점 밝아졌고 사람들은 그를 욕심 많은 장사꾼이 아닌 나눔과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으로 기억했다. 세월이 흐르고 최종수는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이 되었다. 도깨비 방망이는 더 이상 그에게 없었지만 그의 삶은 방망이로 만든 부보다 더 풍요로웠다.
삶은 욕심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나눔과 사랑으로 이어지는 것이다.
그는 그렇게 말하며 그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오늘 이야기 도깨비가 알려주는 욕심의 끝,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잘 들으셨나요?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무엇을 얼마나 가졌는지가 아니라 누구와 무엇을 나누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이 도깨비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따뜻한 교훈과 여운을 남겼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이야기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롭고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